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나스닥을 포함한 빅테크 종목들 분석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도움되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지수 기준으로 현재 추세 상단에 걸려있는 구간으로 이 추세 상단을 강하게 돌파해줘야만이 다음 상승이 한 번 더 야기될 수 있는 구간이 나왔어요. 즉 지금은 증시가 변곡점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해당 변곡점 내에서 항상 변동성이 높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직전에도 해당 추세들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밀렸던 구간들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동일하게 해당 추세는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이 추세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밑에서 올라오는 이 빨간색 추세, 그리고 지금 내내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 사월 사일부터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 이 파란색 상승 추세, 그리고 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어 있는 이 상승 추세 쐐기형의 이 추세까지, 그냥 이 모든 상승 추세 쐐기, 상승 추세를 돌파해야 되는 구간이 현재 구간이다. 즉 두 번째 변곡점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변곡점 구간이 이 구간이었죠. 네, 오월 십이일경, 오월 십삼일경 그때 강하게 상승이 진행됐고요. 이때 숏 스퀴즈가 나왔어요. 네, 기관들이 가지고 있던 숏 물량이 청산당하면서 위로 증시를 올려놨기 때문에, 즉 지금 한 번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강한 호재성 이슈가 한 번 더 터져줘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대신에 여기 이렇게 올린다고 해서 더 막 그러면은 전고점 돌파가 아니라 정말 정말 올리면 올릴수록 더 큰 하락은 계속 열어둘 예정입니다. 네, 하락을 대응하고 열어놓고 상승으로 그냥 따라갈 예정으로, 네, 대응하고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구간 이렇게 보았을 때, 자, 단기적으로는 대략 이만 천 포인트 이탈하지 않고 이만 천 포인트 훼손하지 않고 계속 횡보 나오고 상승 나오고 횡보 나오고 상승 나오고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그림 나와주면은 정말 좋아요. 이탈하지 않고 횡보하지 않고 이 추세 내에서, 즉 지금 구간 내에서 자 조정이 나오더라도 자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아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횡보 나오면서 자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럼 이 횡보가 나온 이 구간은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잡아먹는 구간, 이 구간적인 횡보가 이어진다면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증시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으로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구간을 우리가 너무 쉽게 쉽게 내줘버린다면은 상승이 쉽진 않을 수 있죠. 무슨 소리냐면은 자 여기서 밑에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해버리면은 강하게 쏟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패턴 보시면 될 거예요. 약 조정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끝나버리고 그냥 조정 끝나고 다시 V자 나오고 이 구간 내에서 박스권 횡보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여기서는 다시 한 번 더 추세 만들고 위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 염두. 하지만 자 결국 지지받지 못하고 밀려버리면은 이거는 강하게 쏟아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봉 기준에서 과열권이 지금 심화되고 있는 구간이기는 해요.
증시 과열권이 심화되고 있고, 횡보가 나오면은 결국 과열권이 녹기는 하는데, 자, 횡보가 과열권이 녹을 정도로 진행되려면은 최소 일주일 이상은 횡보가 좀 나아져야 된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자, 지금은 단기적으로라도 내려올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증시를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지금 미국 무디스가 미국 국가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해놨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 이후로 처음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모두 증시는 하락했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봉 기준에서 이십삼 년도 십이, 이십삼 년도 팔월 달에 하락시켜놨거든요. 즉 이십삼 년도 팔월 삼십일 하락시키고 나서 단기적으로 조정 발생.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 차트 여기 있죠. 네. 이 당시에도 자, 발생하고 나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하락. 그러니까 자, 이번에도 뭐 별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단기적으로 이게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스탠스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이 지금 개인들이 이끌어낸 상승이고 기관이나 세력은 숏 스퀴즈를 통해서 털려낸 시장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올라간다기보다는 개인하고 헤지펀드들은 여기서 다시 본인들이 숏 포지셔닝을 구축해요. 그래서 구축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더 밀어낸다라는 거예요. 개인 대신에 이 구간에서 어떤 기사를 쏟아지는지 아세요? 나스닥 전고점 돌파한다, 뭐 지디피 수정치, 에스앤피 오백, 어, 뭐 목표가 수정치, 뭐 아, 엔비디아 목표치 수정치 하면서 계속 개인들한테 매수하라고 유혹하는 시장이 여기에요. 그리고 떨어지는 거죠. 자, 패턴 다 똑같아요. 자, 이 구간에서도 직전에 이런 구간에서도 계속 엔비디아 막 엔비디아 뭐 증시 뭐 좋다 좋다 좋다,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계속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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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들한테 매수 유혹하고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 구간도 기억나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바로 직전이었는데 이때 모든 애널리스트들, 모든 기관들이 엔비디아 백팔십 불 올라간다고. 엔비디아 아직도 백, 백오십 불도 안 갔는데. 재밌죠? 이 구간에서도 사실 아무도 예, 하락 나올 거라 예상 안 했어요. 그래서 하락은 사실 예상하기 쉽지 않을 때 나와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저희 멤버십 통해서는 이런 식으로 차트 드리면서 이 차 변곡점이 백삼십오 불이라고 드렸어요. 그래서 일 차 변곡점인 백이십 불 돌파할 때는 돌파 나오니까 매수하자라고 매수 따라갔고, 추가적으로 이 차 변곡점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좀 주의를 가지고 있는 구간이긴 하고요. 네, 그래서 자, 차트를 보시면은 자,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차트를 보면은 딱 이 구간이에요. 자, 이 노란색 쳤던 구간에서 자, 매수하자 해서 매수해서 끌고 올라가고, 자, 이 첫 번째 변곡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거야. 단기적으로 이 변곡점 구간이 너무 높으니까. 그래서 근데 이 변곡점을 당시에 뭘로 올렸다고요? 숏 스퀴즈를 올렸다. 그래서 올라갈 때, 아, 올라가니까 따라가자 하고 백이십 불대 돌파하면 진행하고 수익 따라가고 있는 거고요. 네.
현재 모든 상승을 갭상승으로 진행하고 있는 구간들은 과다 할 정도로 과해요. 사실 이렇게 과하게 갭상승을 띄워놓고 올리면 안 되기도 하고요. 사실 저런 상승장에 우리가 포모를 가질 필요도 없고요. 단기적으로 이 갭상승을 메꾸는 백삼십 불대까지는 약간 눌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백삼십 불까지 온다고 해서 매수할 필요가 없고, 결국 저는 엔비디아가 여기 백삼십 불대를 이탈하는 순간, 이 백삼십 불 이탈하는 순간 저는 밑으로 강하게 쏟아진다라고 봐요. 그래서 엔비디아 백삼십 불 이탈하기 전까지는 조금 더 상승을 열어놓고 보고, 백삼십이 불 그리고 백삼십 불이에요. 백삼십이 불 이탈하면 비중 축소 강하게 하시고, 백삼십 불 이탈하면 전략 매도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단기적으로 아직도 한 번 더 상승은 백사십오 불까지 최대 열려있다라고는 또 봐요. 정말 이 버블 시장이 한 번 더 열어둔다면, 이 추세대로 간다면은 한 번 더 열어놓는다. 결국 밀리더라도 맞고 이 백사십오 불대를 맞고 이 여기 구간에서 밀린다. 이렇게 봐요. 백삼십오 불 이 차 변곡 돌파하면은 삼 차 변곡 백사십오 불. 이 백사십오 불은 진짜 돌파하기 쉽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백삼십오 불도 돌파하기 쉽진 않아요. 지금 이 피, 피보나치 기준에서도 딱 걸려있고 직전 저항 강하게 깔려있고요. 돌파 쉽지 않다. 그래서 사실 이 위에부터 올라가면은 비중 축소하시고 매도 치시고 현금 확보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는 열어놓지만 조심하자. 그리고 밀리면은 최대 하락은 백십 불대 초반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조심하자. 두 번째, 중간에 단기적으로 백이십오 불대의 지지 라인은 구축할 가능성 존재하지만 직전에 모두 갭상승으로 뛰어났기 때문에 강한 지지 라인을 구축하기는 어렵고 하루 정도 단기 횡보 나오다가 떨어질 가능성 염두할 것이다 라고 보고 싶어요. 네. 자, 사실 이제 많은 유튜버들 중에서 하락을 제가 제일 잘 봐요. 또 잘 예측하기도 하고요. 자, 이 구간에서도 우리 하락 나온다 먼저 조심하자라고 안내 드렸었고요. 두 번째, 이 구간에서도 우리 하락 나온다 조심하자. 세 번째, 이 구간에서도 하락 나온다 조심하자. 총 세 번 알려드렸어요. 제가 이제 모두 유튜브 하면서. 근데 하락 안내드리면서 바로 쏟아낸 적도 있고 그러지 않은 적도 있고, 네, 하락 나온다 해놓고서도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더 올라갔던 적들도 있지만, 있지만 결국 후에 떨어지는 것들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때도 결국 당시에 엑스엑스엘 다들 백 불 간다, 엔비디아 이백 불 간다 외치던 시기지, 이때 조정 나온다 외치던 사람 아무도 없었고, 이 당시에도 엔비디아 구십 불대 떨어진다라고 외치던 사람들 아무도 없었어요. 저만 먼저 좀 조심하자 조심하자 대응을 좀 얘기하고 있었고요. 예, 이 조심하자 대응이 먼저 되다 보니까 여기서 무너질 때 누구보다 빠르게 인버스 잡고 수익 낼 수 있었고요. 지금 구간 제가 동일하게 하락 외칠 수 있는 강한 자신감 가지고 있는 구간이기는 해요. 당연히 당연히 제가 매수, 매도하자고 해서 떨어진 시장은 아니겠죠. 하지만 무지성으로 전고점 돌파하면서 백오십 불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은 아니다. 제가 최대 이 제가 매도 치고 나서 올라가는, 하락을 외치고 나서 올라가는 이것까지 감안했을 때 백사십오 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백사십오 불은 무조건 간다가 아니라 버블의 끝이 백사십오 불이고 결국 백삼십 불 이탈하면은 백십 불대 아래 내려온다를 더 열어놓고 대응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아, 엑스엑스엘 같은 경우도 지금 구간 돌파가 사실 쉽지 않아요. 장기 이평선 깔려있고, 자, 하모닉 패턴 일 점 일육팔 돌파하지 못하고, 못하고 있고요. 이거 강제로 돌파 나온다고 한들 대략적으로 현재 구간 자리 한 오 퍼센트대 정도 남았는데 이 역시도 정말 마지막 과매수 구간의 끝자락으로 인지하는 부분이지 무조건 옵니다라고 열어놓지 않은 부분이에요. 반대로 지금 구간에서 이백십 불대, 이백 불대 이탈하면은 밑으로 이 갭매꾸로 오는 강한 하락 나올 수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엑스엑스엘 기준에서는 십칠 점 오 불, 십칠 불 이탈하게 되면은 비중 강하게 축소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꼭 있어요. 현재 십팔 점 팔 불인데 단기적으로 이십일 불, 이십이 불까지 올라갈 가능성을 열어놓지만 이게 무조건 올라간다, 이거 수익 내고 오자 이게 아니라 저거는 조심하고 밑으로 최대 한 십사 불대까지 떨어질 건 좀 조심하자라고 얘기는 하고 싶어요. 네, 십사 불대까지는 기본적으로 올 가능성이 높다. 그런 인버스 엑스엑스에스 기준에서는 어제 멤버십 통해서는 손익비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십일 불 이탈 전까지는 매수해도 좋고 십이 불 돌파 매매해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즉 지금 구간 없으신 분들은 십이 불, 십삼 불 돌파 매매도 가능해요. 십이 불, 십삼 불 돌파 매매 진행하시면은 동일하게 목표가 십오 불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자, 십삼 불에서 돌파 매매 진행하신 분들은 십이 불 손절가, 십이 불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십일 불 손절가 대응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현재 구간에서 손익비는 짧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멤버십에서 미리 말씀 드렸었는데 아, 매수도 안 하셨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앞으로 인버스는 자리 줄 때 십삼 불 돌파할 때 강하게 매수해서 수익 내도 됩니다. 저부터가 십삼 불 돌파할 때 강하게 매수해서 수익 강하게 내볼 예정이고요. 네, 반도체 지수들 이 정도까지 분석드리고 나머지 뭐 테슬라나 아이온큐나 팔란티어 이런 종목들은 그 다음 영상에서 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십 홍보 마지막으로 진행드리면은 유튜브 멤버십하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동일하게 진행드리고 있고요. 예, 실시간으로 증시 대응을 진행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월요일에 실시간으로 증시가 하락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또 올라가면 어떡하지? 내가 과연 매수를 해야 될까? 매도를 해야 될까? 라고 고민된다면은 자, 같이 우리가 주식을 공부도 하고 수익도 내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